아직도 대낙을 900원에 받아? 이제는 700원이야. 추가금 없이 무조건 700원. 검색창에 심플 대낙을 검색해주세요. 이렇게 트랩 옮기는 건 좋거든요. 트랩으로 이렇게 올리는 건 좋은데, 트랩 올리는 건 좋은데 얘네 라인을 좀 지켜야 돼요. 맞아요. 얘네가 옵트로 잘 이렇게 끌어올리긴 하는데 얘네가 지금 한쪽으로 쏠려 있잖아. 이렇게 얘로 이렇게 끌어내리고 얘로 끌어내리고 라인을 지켜야 돼요. 지금 여기가 아예 텅 비어버렸잖아. 그리고 얘가 얘로 오면은 여기가 비고 지금. 그리고 약간 이 Q수비 누르는 거 있잖아. 이거 빈도수가 너무 많아요. 조금 조금 상황에 맞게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약간 요런 거 여기서 얘 이 공 앞 공간을 보고 가야 되는데 보면은 얘가 열로 갈 줄 알고 이렇게 찍으면서 가요. 테오 방향이 이렇게 가잖아. 공 쪽이 아닌 이렇게 그냥 따라가면 되는데 이렇게 갔기 때문에 저런 그 방향 디테일은 좀 잡아야 할 필요가 있을 듯. 라인 좀 뒤로 당기고 윙 잡고 압박해주고, 약간 이런 것도 위험하긴 해요. 굳이 얘네로 이렇게 얘네 라인을 끌어올릴 필요가 없어. 왜냐면 얘네를 이렇게 투볼란치를 이렇게 앞으로 살짝살짝 오게 되면 보시면 여기 포백 라인이랑 요 사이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이러면 옵트를 쓰는 거 아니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왜냐면 요 중거리 여기 각을 비워놓으면 중거리 각이 되게 많이 열려서 차라리 좀 얘를 끌고 와서 압박했을 듯, 얘는 그냥 냅두고 얘네 자리 위치 지키게 해주고 얘로 끌고 왔을 듯. 근데 이렇게 된 이상에서는 얘네로 압박하는 것보다 얘가 더 가까우니까 그게 낫지 않을까요? 드리블 공간을 오히려 얘로 압박하는 게 안 주는 거지, 얘로 압박한다 해서 드리블 공간을 안 주는 게 아니야. 오히려 얘를 끌고 와버리면은 여기 공간이 아예 텅 비어버리니까 A패스 이렇게 사실 이게 A패스가 원래 가는 각인데 이러면 큰일 나잖아. 포백 라인밖에 없는데. 근데 약간 불운하긴 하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굳이 Q를 안 눌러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는 왜냐면 지금 다 1대1 마킹이 정확히 돼 있잖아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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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딱 이렇게 다 1대1 마킹이 돼 있는데 얘를 Q 붙임으로써 1대1 마킹이 사라지잖아, 얘가. 그러면서 얘가 그냥 멀뚱멀뚱 있다가 얘 놓쳐버리고. Q를 딱 적재적소에만 눌러주는 게 나을 듯요. 그냥 사이드에서 풀백한테 Q 주는 거나 그런 거에만 사용하는 게 나을 듯. 야, 그거. 야. 지연시켜줬고 공미 이렇게 딱 이게 맞아요. 이러니까 뒷라인이 별로 안 비잖아. 공미 방금 그거 하나 함으로써. 근데 이런 건 안 되죠. 여기까지 지연 되게 잘 시켰어. 여기서 투볼란치 이거 Q 안 눌러도 돼요 사실. <laughs> 투볼란치 그냥 안 잡고 공미로만 압박하니까 오히려 뒤로만 가잖아 상대가. 여기까지 다 라인 지켜놨는데 근데 여기서 발을 뻗어버리니까 하나 비죠. 이걸 줄여야 돼. 내가 봤을 때 볼란치로 너무 라인을 다 깨트리는 느낌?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Q도 Q인데 여기서 그냥 얘는 RDM이니까 여기 오른쪽 공간을 지켰어야 되는데 여기만 그냥 여기만 지키면 얘한테 못 주게만 하면 여긴 얘 마킹 돼 있으니까 얘로 오면은 또 얘로 압박해서 뺐고 그건데 굳이 얘로 압박을 미리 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압박을 이렇게 붙으면 모를까? 이거 갑자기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붙으니까 라인이 확 뚫린 거지. 저 방향 디테일을 약간 알아야 되긴 해요. 저 어디로 압박을 붙더라도 어느 방향으로 붙어야 되는지 약간 이런 걸 좀 알아야 되긴 해. 지금 공격에선 크게 코멘트 할 게 없긴 해요. 공격은 워낙 잘하셨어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수비에서 좀 드러나는 게 많아서 문제점이. 또 공미, 그치. 근데 이런 것도 보면 이게 맞아요. 사실 정답, 이게 정답이야. 그냥 공미 끌어내려서 이렇게 압박하는 게 맞는 수비거든. 근데 이건 운이 없었던 거야. 약간 이런 거 빠진다고 해서 공미를 잡는 게 아닌 건가 하는 것보다는 이건 진짜 운이 없어서 빠진 거고, 저 수비법이 맞아요. 여기서도 얘는 그냥 이 공간만 지켰으면 되는데 보면은 살짝 선수 뒷공문이를 쫓아가지고 이렇게 갔어야 돼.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이 선수 쪽으로 붙다 보니까 확 제껴졌지. 보통은 이제 좀 방향 디테일을 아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다시 보기로 이렇게 봐야 이제 보이는 문제지 게임하다가 놓치는 부분이 되게 많아서. 약간 전개도 약간 저랑 비슷하게 해갖고 이렇게 공간 있으면 드리블 치고 이러고 EC 드리블로 딱 해준 다음에 이런 세세한 수동 침투까지 약간 나랑 비슷하긴 해. 공격의 결은. 요게 조금 아쉬웠죠. 여기서 이거 싹 열렸는데 여기 그냥 그 앞에 공간이 있으면 이거 갔으면 오히려 더 유리했는데 뭔가 이렇게 탁탁 하려고 했어가지고 조금 아쉽다. 얘네가 약발 애들이라, 약발 3애들 맞죠? 쟤네 브라이스 멘데스랑 쟤네 써보려고 해서 아는데 요거 풀백 한번 가주면 좋은데 방금. 보통 여기서 제가 왜 위를 보라 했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미니맵 보면은 여기에 3명이 쏠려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예 텅 비었잖아. 얘 주고 이 공간을 먹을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얘로는 이 앞 공간을 못 먹거든. 근데 반대를 주면 얘가 지금 앞에 광활하잖아요, 공간이. 여기까지는 먹는 게 좋아요. 이건 뭐 이기고 있는 상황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사실 QQ도 안 해도 됐고 그냥 얘네 볼란치로 자리만 지켰어도 되는데 QQ를 하는데 심지어 커서가 테오야. LCB. 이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해주고 넌맥 이런 거 나랑 생각하는 게 똑같다니까. 또 스루 주고 이거 찬 건 진짜 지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근데 이거는 약간 그 튀어나가더라도 그 대처가 좋으셔갖고 이런 것도 되게 위험한 수비긴 한데 어쨌든 뺏어도 되니까. 이런 거 보면은 말이 안 된다니까. 물론 상대가 안 하긴 했는데 잘 안 하시고 이제 이런 공미로 딱 해주고, 이때 윙어 끌고 와야 되는데 이때 다시 공미 잡아주고 옵트 한번 써주고, 이럴 때 옵트 한번 써주면 좋아요. 지금 딱 상대가 뒤로 돌았을 때 이러면 또 포켓 공간 여기 바로 노출되잖아. 오유. 이렇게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형님? 이렇게 끝났는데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나 약간 이럴 때 어떻게 아니면 도움이 다 되셨는지.